대화 중에 그냥 흘러가다가 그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런 심각한 분위기 아니었다고요. 아니, 지금 제가 경민이 죽인 것처럼 그러시잖아요. 그 이유를 왜 저한테 찾으세요? 억지로 끌고 간 거 아니라고요. 한솔이는 삐져 있었어요. 우린 장난친 거고요. 죽는 거 무섭지 않아. 언젠가 이 모든 일이 끝난다는 게 다행이지 않아? 경민이가 그랬어요. 그래서 전 제 자살 계획을 말해줬어요. 나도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저 다리에서 뛰어내릴 거야. 나도 죽고 싶어. 전 그게 위로가 될 줄 알았어요.